주식은, 주식 차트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다. 선행한다는 것과 왜곡되기도 한다는 것이다. 주식 차트가 선행한다는 것은 특히나 결산일에 보면 금방 알 수 있다. 좋은 실적이 날 것으로 예상되면 미리 올라있고 그 발표일 당일에는 오히려 떨어지기도 한다. 물론 어닝 서프라이즈가 되면 올라가기도 한다. 그 외의 여러 사항들에서 차트가 선행한다는 점을 대부분 알고 계시리라. 그런 말이 있잖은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그래서 우리들은 정보에 목매게 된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를 습득하여 먼저 진입, 즉 좋은 가격에 선점하고자 한다. 여기서는 몇 가지 고려사항이 있다. 실적 발표같이 일정한 흐름이 있는 것은 그렇다 쳐도 그러면 선거 결과는? 우리가 다들 알다시피 대권 주자들 관련주에서 많은 희비가 엇갈린다. 그런 것은 어찌 결과를 예측할까? 또한 계절주로 분류되는 주식은? 일 년 주기로 특정 패턴을 보이는 주식은 어찌하면 되나? 사실 조금만 부지런하고 조금만 욕심을 덜 부리면 수익 내는 것은 어렵지 않다. 작은 듯 보이지만 말이다. 그런데 보통의 우리들은 그 정도의 수익 가지고는 양이 안 차니까 좋은 종목, 대박 종목, 간다 간다 뿅 간다 종목에 목맨다. 한 그루의 사과나무가 있다고 하자. 그 사과나무에는 누가 보아도 탐스러운 사과 하나가 열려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과가 저쪽 가지 끝에 열려있고 그 사과나무 자체도 벼랑 끝에 뿌리를 박고 있는 상태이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 사과나무의 사과를 따기 위해 모험을 할 것인가, 아니면 안전을 택할 것인가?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다. 인생 뭐 있었어. 어차피 한방인데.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으고 빚도 지고 해서 누구누구가 좋다는 작전주에 몰빵하고 있지는 않나? 아니면 이미 그렇게 해서 후회하고 있지는 않나? 가끔 뉴스에서 듣는다. 투자 실패로 인해 건물에서 뛰어내려 죽는 사람들의 소식을. 얼마 전에는 미국의 큰손 투자자가 죽었다. 그런데 말이다. 그 벼랑 끝 사과나무를 뒤로하고 조금만 내려오면 손쉽게, 덜 위험하게, 덜 탐스러운 사과들이 많이 열려있는 나무들이 있다. 사실 우리들도 알고 있다. 그 사실을. 탐욕에 가려져서 모르는 듯 하지만 말이다. 벼랑 끝 탐스러운 사과를 따려 하지 말고 조금 덜 먹음직스러운 안전한 사과를 따면 안 될까? 조금만 손을 들면 되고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는데 말이다. 코로나로 전체 주식이 급하게 하락을 하고 하나, 둘 또는 몇 종목씩 무리지어 상승하기 시작했다. 가끔 대세 상승이나 큰 이슈에는 무리지어 올라가기도 한다. 어떤 종목군 전체가.
그런데 코로나 상승 초반에 특이한 상황을 목격했다. 조선주가 올라갔다. 그 다음에 철강주가 올라갔다. 그 다음에는 큰 엔진 만드는 회사가 올라갔다. 뭐야 이거? 당시 조선주 상승은 사실 뚜렷한 호재는 없었다. 코로나로 물동량이 많아진 것은 이후의 일이니까. 그런데 먼저 올라갔다. 물동량이 많아질 것이라는 예상에 의해, 즉 차트가 선행했다. 그런데, 그런데 말이다. 배는 뭐로 만드나? 군함이나 큰 여객선, 화물선을 많이 타보신 분들은 아실 것이다. 전부 쇳덩어리다. 내부 손잡이까지, 내부 벽까지 전부 철강이다. 배는 철강으로 만든다. 그러고 나면 노 저어서 가나? 엄청 큰 엔진으로 간다. 그래서 관련주가 올랐다. 처음 조선주는 선행했고 이후 관련주가 무리지어 순차적으로 올라갔다. 이런 경험 종종 있지 않나? 주식하다 보면 이런 경우 심심치 않게 있다. 큰 그림에서 선행과 왜곡이 같이 나타난 것이다. 당시 코로나가 터져서 난리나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조선주가 오르고 철강주가 오르고 엔진 관련주가 오르고 그런데 개중에는 그 종목군인데 빠지는 종목도 있고 그 종목군 다 가는데 내가 산 종목만 제자리다. 보고 있나? 우리 개미들은 정보에 취약할 수밖에 없다. 일반적으로 말이다. 몇몇 소수의 개미들만 정보를 조금이라도 빨리 얻기 위해 노력하고 그래서 일정 성과를 내지만 이는 소수의 경우만이다. 또한 그 소수의 개미들도 큰 손들보다 정보에서는 느리다. 정보도 느려, 테크닉도 없어, 돈의 규모도 작아, 노하우도 별로야. 있는 것은 욕심만 있다. 대부분의 경우를 말하는 것이다. 그러고도 수익이 나길 바라는 것인가? 최소한 노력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